안녕하세요. 상큼꼬니의 꼬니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유행한다는 킨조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까볼게요. 딸기, 파인애플, 포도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번 딸기부터 먹어볼게요. 이거는 여기 껍질도 있거든요. 이것도 먹는 거예요. 문구점에서 파는 그 불량식품 테이프가 겹쳐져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난 파인애플. 아까 보셨듯이 파인애플은 진짜 파인애플 같아요. 먹어볼게요. 딸기보다 맛이 좀 없네요. 파인애플은 딸기보다 맛이 없어요. 딸기는 파인애플은 건강에 좋은 느낌. 이제 한번 포도를 먹어볼게요. 포도는 진짜 그냥 청포도 맛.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건 딸기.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우리 내일은 뭐 먹을까?